오늘 할 내용은요, 아, 제목부터 멋있습니다. 우리의 동료입니다 라는 제목인데요. 크, 오늘 복음 속에 있는 내용이거든요. 한번 찬찬히 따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아, 요 이야기부터 조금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어떤 친구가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어, 저한테, 신부님한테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그걸 봤을 때 기분이 어떨까요? 뭐 친구가 칭찬받고 있으니까 나쁘지 않다. 음, 그러면 그 친구가 나보다 공부를 못합니다. 나보다 공부를 못하는데 칭찬을 받고 있다면 아무 상관없다? 아무 생각 없다? 오케이. 그러면 그 친구가 나보다 공부도 <laughs> 못하는데 못생겼는데 저한테 칭찬받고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래도 아무 상관없다. 그럼 요건 어떨까요? 어떤 친구가 나보다 공부도 못하고 못생겼고 사실 성당도 안 다닙니다. 오늘 성당 처음 왔습니다. 성당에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처음 만난 저한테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들까요? 여러분도 받지 못했던 칭찬을 제가 그 친구한테 주고 있을 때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드실까요? 만약 아무 생각이 없다면, 내 친구가 칭찬을 받아서 나는 기분이 좋다라고 느끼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복음에 나온 예수님 말씀대로 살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들은 복음대로 살고 계신 겁니다. 또 볼까요? 음, 여러분들이 어, 옆성당과 축구를 하게 됐습니다. 혹은 뭐 체육대회를 하게 됐죠. 그리고 졌습니다. 크, 졌을 때 여러분 기분은 어떨까요? 아쉽겠죠. 짜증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지극히 정상입니다. 잘못될 거 없죠. 하지만 기뻐할 수도 있죠. 왜? 옆성당한테 우리가 졌지만, 졌지만 그 사람들이 이기고 같이 축구했다는 것만으로 함께 기쁠 수 있습니다. 왜? 그 옆성당 친구들은 하느님 안에서 우리들의 동료고 형제들이니까. 얼마든지 그 친구들의 기쁨으로 우리도 같이 기뻐할 수 있고, 졌다 이겼다라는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친구와 함께 뭔가 했다는 것만으로 충분히 기뻐할 수 있죠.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복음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겁니다. 자, 이걸 머릿속에 딱 넣어놔야 됩니다. 이걸 넣어놓고 이제 오늘 복음 말씀으로 들어가 보죠. 자, 오늘 일독서입니다. 오늘 일독서는요, 아, 이스라엘 백성이 하느님께 불평을 막 해가지고 하느님 화가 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느님께 간청하면서 하느님, 크, 야들이 좀 몰라서 그렇습니다. 좀 봐주이소. 그러자 하느님께서 모세의 영을 조금 덜어서 그 불평 불만이 많았던 그 이스라엘 민족들의 원로들 칠십 명에게 영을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영을 받았던 원로들은 예언을 하기 시작하죠. 이때 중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엘닷과 메닷이라는 사람, 요 두 사람이 천막에 남아 있었는데 천막에 남았다, 이 뭔 소리냐면 이 사람들은 게으름 피우고 있었던 겁니다. 아, 저 영 받으러 기도도 하러 간 거 아니었던 겁니다. 게으름 피우고 기도도 안 하고 천막에서 이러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까지 영을 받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막 하나님 말씀을 알리고 예언을 하고 있으니까 여호수아가, 이 모세의 후계자입니다. 모세의 후계자였던 여호수아가, 아, 이게 뭡니까? 모세님, 하나님, 이거는 나는 납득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죠. 그러자 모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 나는 모든 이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 받은 예언자가 되기를 바란다. 그러니 여호수아야, 저 사람들이 게으르고 기도도 안 하고 뭔가 좀 많이 아쉽고 부족해 보이겠지만 나는 저들이 하나님한테 사랑받고 잘된 것에 기쁘다. 너도 그랬으면 좋겠다. 라는 내용이 오늘 일독서의 내용이죠. 그래서 적으십시오. 모든 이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예언자가 되기를 바란다라고 모세는 말했는데, 포인트, 부족한 사람일지라도, 게으르고 기도도 안 하고 뭐 좀 부족한 사람일지라도 모세는 그것 때문에 기뻐할 수 있었던 겁니다. 왜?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으니까. 적으십시오. 부족한 사람일지라도. 그리고 이 맥락은 오늘 복음에도 그대로 갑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얘기합니다. 예수님, 그 마귀를 쫓아낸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 사람들 우리랑 같이 다니는 사람 아닌데, 우리랑 같은 팀 아닌데, 우리하고 함께하는 사람들 아닌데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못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죠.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그 사람들 우리랑 같이 안 돌아다니지만 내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냈다고, 내 이름으로 마귀 쫓아냈다 하잖아. 그 사람들도 협조자다. 동료다. 그 사람들도 동료다. 라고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그러니 적으십시오. 우리 팀이 아닐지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좋은 일을 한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들의 동료입니다. 여러분들의 협조자입니다. 우리 성당 사람 아닐지라도, 우리 주일학교 친구 아닐지라도 그 사람이 예수님 이름으로 훌륭한 일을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우리들의 동료입니다. 그러니 넓은 마음으로 받아주고 그, 찬, 그 친구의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적으십시오. 별표 딱 치시고. 그래서 조합하면은 아, 오늘 이게 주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생각이 다르고 행동이 다르다고 해서, 나와 모습이 다르다고 함께 어울리지 않는다고 해서, 더 나아가선 음, 다른 동네에 살고 혹은 다른 성당에 다니고 혹은 성당을 안 다닌다고 해서 그 사람을 놀리거나 따돌리지 말아야 한다라고 오늘 복음의 예수님은 이야기하신 거죠. 왜? 그 사람들도 동료니까. 그 사람들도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
그리고 오늘 주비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각자의 고유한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마다의 모습을 간직하고 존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같은 믿음, 같은 희망, 같은 사랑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어, 우리 성당 사람 아니어도 어, 저 개신교, 저 교회 다니는 친구일지라도 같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니까요. 같은 믿음, 같은 희망, 같은 사랑을 간직하고 그 사람의 다른 점을 잘 존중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성당의 친구들도 마찬가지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하, 말씀 이야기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러분들이 무시당하고 느꼈을 때 그 느낌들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난 누구한테 무시당하고 있어. 더불어 나가 존중받고 있다. 누군가 나한테 참 좋게 해주고 있다라고 느꼈을 때 그 느낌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 말씀이 나와 있네요. 여러분들, 남이 너희에게 해주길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무시하고 있을 때, 무시당했다는 느낌을 받았을 때 당연히 좋은 느낌 아니겠죠. 그대로 하지 마십시오. 그건 피하십시오. 하지만 여러분들이 존중받다고 느꼈을 때, 내가 사랑받는다고 느꼈을 때 분명히 기쁜 느낌이겠죠. 좋은 느낌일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느꼈던 그대로 남들도 느낄 수 있게 해주십시오. 남이 너에게 해주길 바라는 그대로 남에게 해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음, 이번 주도 건강하게, 그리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 많이 존중하면서 내가 갖고 있는 기쁨들을 다른 사람들이 함께 느낄 수 있도록 느끼게 해주면서 한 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다음 주까지 안녕!